스벅 그란데 삼백 원 벤티 육백 원 올린다. 최애 톨은 동결. 숏 삼백 원 인하, 그란데 벤티 각각 삼백 원 육백 원 인상. 쿠폰 기프티콘 사용 시 추가 금액 없이 주문 가능. 스타벅스 음료 가격이 이 년 반 만에 변경된다. 일부는 내리고 일부는 올렸다. 가장 많이 판매되는 음료는 가격을 유지하기로 했다. 스타벅스 코리아가 오는 팔월 이일부터 톨 사이즈를 제외한 음료 사이즈별 가격 조정을 진행한다고 삼십일 일 밝혔다. 소비자 가격 부담을 최소화하기 위해 가장 판매량이 많은 톨 사이즈의 음료 가격은 동결한다. 숏 사이즈는 기존보다 삼백 원 인하하고 그란데와 벤티 사이즈는 현재 가격에서 각각 삼백 원, 육백 원 인상된다. 스타벅스가 전체 음료 가격을 일괄 올리지 않고 사이즈별로 가격을 조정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이번 가격 조정은 최근 국제 원두 가격이 급격히 치솟은 것에 따른 조치인 것으로 풀이된다. 스타벅스 측은 그동안 대내외적 가격 인상 요인을 내부적으로 흡수해왔으나 각종 직간접 비용 상승이 지속해서 누적됨에 따라 일부 제품의 가격을 조정하게 됐다고 전했다. 이천육 년부터 판매해온 홀빈 십일 종은 기존 일만 오천 원, 일만 팔천 원에서 일만 팔천 원, 이만 원으로 변경된다. 브이아이에이 팔 종은 이천십일 년 한국 시장 론칭 이후 기존 오천구백 원, 일만 오천 원에서 육천구백 원, 일만 오천칠백 원으로 변경된다. 에스프레소 샷, 시럽, 휘핑 추가 등 엑스트라 옵션 선택은 육백 원에서 팔백 원으로 이백 원 조정된다. 스타벅스 회원에게 제공되는 무료 엑스트라 혜택은 기존과 동일하게 적용된다. 스타벅스 관계자는 고객이 기존에 소장하고 있던 스타벅스 기프티콘이나 쿠폰 등을 사용할 때는 추가 금액 없이 메뉴를 주문할 수 있다고 말했다.